이천구가 범인이었어요.
그럴 리가 없어. 이천구는 최영신이 잡힐 때 버스를 운행 중이었는데 범인일 리가. 그리고 나이도. 저, 몇 살이었나요?
어?
그때요, 사고를 당했을 때 이천구 씨 아들이 몇 살이었습니까?
뭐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였으니까 한 스무 살쯤 됐지. 마누라는 젊어서 죽고 혼자 키운 애였어. 이 청구 형님께서 아들이 집안에 혼자 있는 게 마음에 걸린다면서 버스에 매일 태우고 다녔지. 지극정성으로. 그 기억이 좋았던지 그 거서도 종점까지 하루 종일 타고 다니곤 그랬어. 나도 몇 번 태워줬걸래? 몸이 약해서 취직도 하지 못하고 집에만 있는 게 딱하기도 했고.
구십오 번 버스를 계속 타고 다녔다고요?
피해자들은 연령도 직업도 다 제각각이고 거주지도 다 달랐어. 근데 딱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어. 피해자 모두가 버스를 타고 다니다가 죽임을 당했다는 거야. 일 차부터 구 차까지 피해자들이 발견된 장소들을 지오프로스 프로그램에 넣어봤는데 현재 한 버스 노선과 일치했어. 구십오 번. 피해자들 모두 그 버스를 타고 다녔어.
이천구가 범인이 아니라면.
거짓말이었다면, 만약 이천구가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면. 출발해요.
뭐야, 싸움 났나 봐. 어? 진영아, 밖에서 무슨 일 있었어?
아니요. 아무 일 없었는데.
안녕히 가세요.
공무원 아가씨, 잘 가요.
아, 피곤해. 빨리 가서 쉬어야 되겠다.
어여 가.
안녕히 계세요.
넌 좀만 기다려라. 같이 들어가게.
아, 나 먼저 갈게요. 집에서 봬요.
정구 형님께서 입이 닳도록 얘기했었어. 아들을 위해서는 뭐든지 다 하겠다고.
그죠? 기억나시죠? 그때 버스로 확 뛰어 올라탄 사람 하나 있었죠.
그 정류, 정류장에서는 아무도 타지 않았어요.
저, 어르신, 혹시 젊은 여자 못 봤습니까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동경 씨!
동경 씨! 안 돼.
나야.
이천구가 아니에요. 증거인멸을 위해 정경수를 죽인 건 이천구였을 겁니다. 하지만 진짜 경기 남부 연쇄살인 사건의 진범은 따로 있어요.
그러니까 그게 누구?
하수연 형사님?
차 형사님! 차 형사님, 내 말 듣고 있어요? 차 형사님! 차수현 형사가 연락이 안 돼요. 괜찮아요? 괜찮아? 괜찮아? 어?
뭐야? 이청구는? 뭐야 저놈은?
이놈이에요. 경기남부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은 이천구가 아니라 이놈이에요.
죽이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. 눈 떴는데 이분이 총 들고 있어서 놀라서 그런 거예요.
아니야. 박형기 말이 맞아. 제가 범인이야.
나, 나 아니에요.
움직이지 마, 이 새끼야!